안녕하세요. 오늘 공기업에 관련된 공공기관 관리론 전반적으로 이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주차 강의부터 강의 시간을 정확하게 지켜주기를 학교에서 원해가지고 현재 오늘 이 수업은 1주차 강의에 연결을 시킬 겁니다. 그래서 이 실제로 시작하는 이 강의 내용, 지금 이 영상부터는 2주차 과제 게시판에 소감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원래 강의 소개 영상이 아마 3개일 거예요. 그 3개는 1주차 소감을 작성해 주시고 지금 이 영상부터는 2주차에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따로 공지사항에 안내를 해 드릴 테니까 어려움 없이 소감을 남기시면 될 겁니다. 자, 이 영상을 지금 촬영하는 시기는 제가 여러분들을 처음 온라인으로 만나서 한 5일 정도 지난 시점인데 이미 저한테 이런저런 소감을 남겨주신 분들이 계셔서 각각 답변을 다 해드렸습니다. 자, 일단 어려운 수업이 아니니까 한번 들어보시면 됩니다. 자, 교재를 중심으로 제가 필요한 부분을 좀 읽은 다음에 이 강의 교재요, 강의 자료를 좀 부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에 이렇게 돼 있는 거요. 한국 공기업의 이해라고 돼 있는 교재입니다. 자, 여기 머릿말을 보면 이 머릿말을 가지고 제가 영상을 하나를 따로 찍을 정도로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3쪽에 보면은 머릿말 3쪽입니다. 3쪽에 보면 두 번째 문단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2020년 작년 기준 관련 법률에 따라 정부가 공식적으로 지정한 공기업의 숫자만 약 1489개, 현재 2021년도에 약간의 변동이 있습니다. 자, 중앙정부의 공공기관이 약 340개, 지방자치단체에서 설립한 지방공기업이 407개, 그리고 지방출자 출연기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나중에 배웁니다. 742개 정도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공기업은요, 공공기관, 공기업, 저 그냥 섞어서 쓰겠습니다. 공기업이나 공공기관은 과거부터 미래로 갈수록 약간의 늘고 줄어드는 모습은 있을 수가 있지만 필요하다고 누군가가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중앙부처, 각 부처, 기획재정부, 행정안전부, 고용노동부, 이런 식으로요. 각 부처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일단 설립을 하는 거고, 자, 설립이 되면 그것을 운영할 사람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공간, 내가 어느 사무실에서 일을 해야 될지 공간이 있어야 되는 거죠. 당연히 예산이 돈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 사람들 월급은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공기업의 개수는 매년 플러스 마이너스 약간씩의 변동이 있는데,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우리가 한국 사회가 가면 갈수록 이 공공기관이나 공기업이 규모가 커질 거예요. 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공무원의 숫자가 늘어나는 것, 우리가 필기시험을 보는 5급 공무원, 자, 행정고시, 자, 7급 공무원, 9급 공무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런 공무원은 자, 필기시험을 보고 대체로 합격을 하잖아요. 자, 공무원의 숫자가 늘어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여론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일반적인 국민의 인식은 그렇게 좋은 여론은 아닙니다. 걱정한다는 얘기예요. 비난한다는 게 아니라 걱정한다는 얘기입니다. 야, 이거 공무원의 숫자가 너무 늘어나면 야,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미래에 어떻게 될 것인가 걱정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그에 반해서 공공기관의 임직원이 늘어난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무관심해요. 지금 우리 이 책의 3쪽에 보면은 자, 이러한 공공기관에 종사하고 있는 인력 규모도 약 54만 명이다. 지금 좀 더 넘었죠. 자, 여기서 이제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이제 잠깐씩 일하시는 분들까지 포함하면 근 60만 명이에요. 60만 명이라는 것은 대한민국 전체 군대, 대한민국 국군의 지금 현재 인원이 근 60만 명 되는데, 자, 대한민국 국군하고 이게 인원이 거의 비슷한 겁니다. 자, 제가 좀 과장돼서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느냐? 공공기관 임직원이 늘어나는 것에 대해서는 생각보다 무관심합니다. 사람들이 무관심하다고요. 자, 그래서 공공기관은 앞으로도 늘어날 확률이 제가 볼 때는 거의 100%예요. 규모가 커지든 인력이 늘어나든 일하는 범위, 업무의 범위가 늘어나든 모든 게 늘어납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나쁘게만 볼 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우리나라 사회가 갈수록 복잡해질 거기 때문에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각 분야가 더 세분화되기 시작한다고. 자, 이런 거예요. 제가 이제 공기업의 어떤 이사장입니다. 저 어떤 특정한 새로운 그 좋은 사업이 있는데 이게 내가 우리 기관에서는 저거까지 하기에는 좀 힘들어요. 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이제 어떤 회의나 의견을 수렴해서 이제 정부에서, 중앙정부에서 결정을 하죠. 야, 지금 저 새로운 분야가 분명히 국민들이 원하고 국민들이 필요하고 좀 흔히 말해서 사회적 약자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어떤 영역인데 현재 공공기관 가지고는 저 분야를 담당하기 힘들다. 그러니까 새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거 많아요.
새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럼 전담 인력, 자, 예산, 그 다음에 공간, 사무실 공간이요. 그 다음에 이제 나름대로의 사업을 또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것들이 늘어난다고요. 자, 그래서 공공기관은 현재 있는 것도 제가 볼 때는 규모가 커질 확률이 높고요. 새롭게 어떤 뭐 필요한 분야, 뭐 좀 국민의 요구가 있다 그러면 거기에 맞게 설립될 확률이 높습니다. 자, 제일 대표적인 게 한국장학재단 같은 경우에요. 제가 대학원을 다닐 때쯤에 자, 어떤 일이 벌어졌으냐. 지금으로부터 벌써 15년 전 얘기예요. 근 15년 전 얘기인데, 자, 대학교에 이렇게 그 단과대학마다 현수막이 걸리더라고요. 신청만 하면 자, 국가에서 장학금을 약 70만 원 정도 준다라는 식으로 현수막이 각 단과대학마다 붙더라고요. 야, 저 돈, 그래, 저 돈을 과연 누가 주는 걸까? 자, 물론 정부가 주는 거죠. 정부가 주는 건데, 대학생의 숫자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의 대학생의 숫자가 제가 볼 때 360만 명 정도 되거든요. 현재 기준으로요. 2021년 기준으로 360만 명인데, 이게 13년 전, 15년 전에는 요보다 한 60만 명이 더 많아요. 400만 명 정도 돼요. 자, 400만 명 정도가 신청을 하면, 자, 일단 일괄적으로 약 70만 원의 돈을 줘라. 그럼 누가 주냐는 거예요. 자, 일반 주민센터가 주기도 애매하고, 자, 시청, 구청, 군청, 도청에서 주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중앙부처 담당 공무원이 뭐 팀을 만들어서 전국의 400만 명을 관리한다는 건 불가능해요. 제가 볼 때는요. 아니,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이 만약에 저는 왜 대상자가 안 되나요? 전화를 한 통씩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담당자 뭐 몇 명 되겠어요? 한 20, 30명 가지고 전화만 받다 일 끝나요. 못 받아요. 못 한다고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정부에서 한국장학재단이라는 공공기관을 따로 설립을 하죠. 상당히 한국장학재단 같은 경우는 그 다루는 예산의 규모가 굉장히 커요. 제가 분명히 지금 360만, 50만 얘기했잖아요. 여기서 뭐 그냥 알기 쉽게 딱 절반만 딱 쪼개가지고 한 150만 명 정도한테 뭔가 장학금을 나름대로 차등 지급을 한다. 굉장히 많은 일이잖아요. 그리고 예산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요. 자, 그래서 대학생이 공부를 잘 할 수 있도록, 자, 대학교를 잘 졸업할 수 있도록 등록금을 감액하지는 못하더라도 차라리 돈을 주는 게 오히려, 자, 흔히 하는 말로 더 일처리가 깔끔한 거죠. 제가 지금 이 얘기를 왜 이렇게 하냐면요.
수요가 있는 거예요. 자, 대학 등록금을 좀 줄여주세요. 뭐 예전에요. 15년 전에 반값 등록금에 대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해요? 여기에 대한 새로운 수요가 있으니 이거를 기존의 기관이 해야 되는데 못해요. 대학교가 전국에 다 퍼져 있고 인원도 만만치 않거든요. 한 국가예요. 여러분 400만 명 정도의 인원은 작은 국가의 전체 인구예요. 자, 이러면 어떡합니까? 차라리 새로운 기관을 만들어서 전담해라. 우리가 뭐 축구, 야구, 농구 뭐 이렇게 할 때 전담해서 쟤를 좀 막아라 그러잖아요. 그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공공기관, 공기업이 늘어나는 것에 대해서 자, 사람들이 일반적인 국민들은 공무원이 느는 것에 대한 걱정보다는 좀 무관심하다. 자, 이거를 나쁘게 볼 수도 있지만 그만큼 새로운 영역이 생기고 전담기관이 없으면 뭐 마땅히 해야 될 기관이 없으면 새롭게 설립해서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공공기관 임직원의 숫자가 당연히 늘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말한 이런 한국장학재단 같은 경우는 전국을 담당하는 전국 단위 공기업입니다. 자, 그런데 분명히 지금 머릿말 3쪽에 지방공기업이 약 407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서울특별시에서 운영하는 공기업, 경기도에서 운영하는 공기업, 인천광역시에서 운영하는 공기업, 자, 안성시청에서 운영하는 공기업, 평택시청에서 운영하는 공기업 다 있어요. 뭐 상수도, 하수도부터 해서 온갖 게 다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곳에서 근무하는 분들이 꽤 많다. 그리고 이거를 여러분들 입장으로 제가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면, 아, 내가 관심을 가지거나 한 번쯤 취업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 데죠. 여러분이라고 왜 못하겠습니까? 자, 그만큼 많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이거는 본사 기준이에요. 제가 볼 때는. 본사 아래 지사가 있잖아요. 뭐 전국 단위의 지사가 있는 곳들이 많단 말이에요. 이게 지사까지 합하면 여기서 한 5, 600개 더 늘어나요. 아니, 모든 일을 다 뭐 서울에서 처리한다는 건 아니잖아요. 이미 뭐 본사가 지방에 있는 경우도 있고, 또 본사 하나에서 감당이 안 되니 지사마다 다 뻗어 있는 경우들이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취업하거나 내가 알면 생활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곳이 한 2,000개 이상 돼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2,000개 이상 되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공공기관론, 자, 이 수업을 이론은 이론대로 듣고 공부는 공부대로 하는데, 이제 내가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 내가 취업을 할 수 있겠구나, 내가 준비하면 뭐 인턴을 하거나 뭐 경험을 쌓거나 뭐 경력에 도움이 되겠구나, 이렇게도 한 번쯤 고민을 해보시면 이 과목이 굉장히 실용적인 과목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리고 행정학 영역에서 가장 경영을 잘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경영학과의 경영, 마케팅 뭐 이런 거 하는 것처럼 경영학과에서 배우는 내용이 제일 많이 들어간 수업이 바로 이 수업입니다. 일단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